6세대 칼로스 도감의 당당한 첫 번째 순서이긴 한데 랭크 게임에선 아직도 안 풀린 메가 브리가론입니다. ZA 랭겜 말고 실전 능력치를 보자면 일단 분배가 아주 환상적이에요. 우선 애매하기 짝이 없던 스피드를 과감하게 20이나 깎았고요. 낮은 편이던 공격과 특방에는 각각 30과 40, 그리고 원래도 좋았던 방어에는 무려 50이나 되는 종족값을 밀어주면서 데미지도 나오는데 양내구 모두 훨씬 단단해진 bruiser 포켓몬으로서 아주 깔끔한 종족값을 갖추고 있죠. 다만 저 6중에 보이는 갑옷에도 불구하고 풀 강철이 아닌 풀 격투 타입을 유지했기 때문에 6세대를 지배했던 39,420의 악마 파이어로의 브레이브버드를 비롯한 비행기술에 아프게 맞는 건 굉장히 뼈아픈 약점이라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비행기술을 반감하는 특성은 현재 존재하지 않으니 아무쪼록 방어에 좋은 특성을 갖추기를 바랄 뿐입니다. 설마 까칠한 피부나 전투무장 같은 애매한 특성을 주진 않겠죠? 한문선생에서 마녀로 거듭난 마폭시입니다. 기존 애매했던 특공이 크게 상승했고 스피드도 크게 상승해 추월폭이 더더욱 넓어졌죠. 특히 134의 스피드는 환경에 존재하는 다수의 고스피드 포켓몬들을 능히 추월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빠른 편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기에 이런 포켓몬들이 없는 환경에서는 충분히 쓸만합니다. 단점은 에스퍼 타입과 약한 물리내구 탓에 야습과 기습 같은 선공기에 많이 취약해진다는 것인데 이 단점을 극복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바로 특성으로 사이코메이커를 받는 겁니다. 사이코필드만 깔려있어도 야습과 기습은 봉인해 자속 와이드 포스를 54,000이 넘는 결정력으로 쏴대는 현존 최강의 대마법사가 될 수 있기에 아무쪼록 사이코메이커를 받기를 바라야겠습니다. 물론 게임프릭이 순순히 이걸 줄지는 의문이긴 하네요. 음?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원래도 있던 유대 개굴닌자와 비교했을 때 공특공 종족값은 낮아도 스피드는 훨씬 높아져 본래 사용처였던 고스핏 쌍두 attacker로서의 정체성이 더 강화된 모습입니다. 비록 공격과 특공 한쪽의 종족값이 온전히 배분받지 못한 건 이 포켓몬의 태생상 한계라 아주 아쉬운 부분이지만 기존의 장점이었던 높은 스피드만큼은 확실하게 버프받은 것 같아 전 만족스럽네요. 문제는 이 녀석 특성인 변환자재가 9세대에 너프가 되었다는 것인데 너프 전 사양이었다면 확실히 사기겠지만 너프 후 버전이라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갱인하면 변환자재가 너무 굳어져 있는 이미지라 다른 특성을 주기도 애매하고요. 아무쪼록 변환자재 행방이 더 중요하겠네요. 쓰레기, 아니 저리더프입니다. 메가진화로 자기 닮은 분신이 두 개나 생겼다고 종족값도 공격 특공에 나란히 배부한 쌍두 분배인데 덕분에 내구 쪽은 버프받은 게 하나도 없어서 기존 저리더프에 물렁물렁 뱀장어 내구 그대로이고 스피드도 버프를 받으나 마나한 80이기 때문에 고스피드도 저스피드도 아닌 이 애매한 상황, 여기에 타입이 바뀐다든지 하는 이점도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녀석이 좋아지려면 진짜로 특성밖에는 믿을 게 없습니다. 원본처럼 부유로 유지되면 밑바닥에 처박히는 거고 다른 특성을 받으면 또 모르겠네요. 다루는 트레이너도 ZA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물인데 인간적으로 특성은 좋게 주지 않을까요? 믿고 있겠습니다, 게임프릭.
9세대에는 위유이 하위 호환으로 처박혀있다 메가진화로 반등 기회를 얻어낸 샹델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내구가 크게 증가했고 스피드에도 10이 투자되어 격전지가 된 것은 물론 특공은 무려 불꽃 타입 중 1위입니다. 높아진 스피드 덕에 추월각을 보기 더 수월해졌고 얻은 내구를 바탕으로 명상을 쌓을 수도 있으니 샹델라 입장에선 아주 만족스러운 매진이라 할 수 있겠네요. 특성은 그림자 밟기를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인간적으로 자가지기 명상이 가능한 포켓몬에게 저런 대처불가 개초딩 특성을 줄 리는 없으니 타오르는 불꽃 같은 걸로 뭐 적당히 나올 것 같습니다. 아니지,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사실 게임프릭이 샹델라에게 재앙의 구슬을 주기 위해 위유이보다 스피드를 조금 낮게 준 건 아닐까요? 아예 이 기회에 불꽃 타입 최강의 attacker가 되는 거다. 아무튼 특성 공개 없이도 좋은 매진이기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마이 프렌드 칼라마네로입니다. 완전 특수 attacker로 몰아주리라 예상했던 제 예상과는 달리 공격 특공 애매하게 분배한 쌍두형으로 나와버렸는데요. 이건 특성이 심술꾸러기로 유지된다 가정했을 때 나름대로 합리적인 분배처럼 보입니다. 다만 그렇다고 생각했을 때 메가 칼라마네로를 쓸만한 마땅한 이유가 잘 떠오르지는 않아요. 특방에 올라봤자 돌조 쓴 것만큼 오르지도 않는데다 원종 칼라마네로도 똑같이 가능한 전략을 굳이 메가진화칸을 쓰면서까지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여러모로 쓸 이유가 명확했으면 하는데 많이 아쉬운 매진이네요. 아수라가 된 거북손데스입니다. 타입이 물 바위에서 바위 격투로 바뀌는데 타점이 8개인 대신 약점도 7개라는 그야말로 뒤가 없는 상남자 조합이 돼버리죠. 실제 사용 방법도 정말 뒤가 없을 예정인데 껍질 깨기를 사용하면 압도적인 스피드와 화력을 가지게 되어 인파이트와 스톤 엣지 위력이 하늘을 뚫고 날아가 버리는 괴물이 될 예정이거든요. 물론 기왕 얻은 방어 버프가 쓸데없을 정도로 껍질 깨기 인파이트가 내구를 갉아먹기 때문에 선공기 앞에 무력해지는 포켓몬이라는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특성은 이상한 거 받을 바에야 원종부터 함께였던 단단한 발톱과 헤어지지 말고 백년 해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벌크업에 성공한 루차불입니다. 원본 체급이 별로인 것을 감안했는지 공격과 내구로 집중 분배된 종족값을 가지게 되었고 스피드는 깎인다 만다 말이 많았지만 다행히도 원본과 동일한 빠른 스피드로 남았습니다. 내구가 좀 늘었지만 완전 좋다고 말하긴 힘든 수준이고 버프된 공격력도 매진 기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만큼 앞으로 받을 특성이 진짜 엄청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왕 매진으로 내구가 오른 것을 강조한 만큼 지구력 정도면 확실하게 쓸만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얘 바디프레스도 배우거든요. 아무튼 특성이 너무나도 중요한 포켓몬처럼 보이기에 지금 상황에서 평가하기엔 애매한 친구입니다. 파트너인 블로스터보다 먼저 매진을 받은 드레캄입니다. 크게 증가한 특공도 주목할 만한 요소지만 더 볼만한 건 무려 163으로 증가한 특방으로 이는 무려 전 포켓몬을 통틀어 4위에 드는 압도적인 수치죠. 실전에서는 데미지 조금 나오는 특수막이나 트릭룸에 넣어 attacker로 굴리는 쪽으로 쓰일 듯한데 후자의 경우 아직도 불꽃 타입 기술을 못 배우기 때문에 차후 기술 추가가 제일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특성은 그냥 숨턱이었던 적응력을 주면 잘 써먹을 것 같습니다. 2단계 매진? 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화염레오입니다. 종족값 분배가 공산주의 저리 가라 싶은 모든 능력치의 평등을 실현했는데 공격도 애매하고 특공도 애매하고 내구도 애매한 정말 작은 육각형에 완벽히 부합하는 포켓몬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스피드는 126으로 빠른 편이긴 한데 그래봤자 매진 써서 이 정도 스피드면 굳이? 아무튼 지금은 이 녀석도 특성을 기대할 수밖에는 없겠네요. 혹시 모르죠. 흑해오름 같은 거라도 받을지.
매진으로 회춘한 할비롱입니다. 스피드는 원래도 느렸던 만큼 그대로 유지되었고 특공과 내구 쪽에 무게가 실린 종족값 분배를 받게 되어 성능이 꽤나 증가한 듯 보입니다. 여기에 드래곤 타입다운 넓은 기술폭을 보여주기에 저스피드 내구형 특수 attacker로 쓰기에는 나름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만 이 분야 최고봉에 위치한 킹갓 황투곰님을 넘기에는 아직 부족한 면이 있기에 결국 특성을 어떻게 받아서 달투곰과 차별화될 수 있을지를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합체 로봇이 된 대여르입니다. 공격과 방어, 스피드의 pinpoint로 종족값을 상향시켜준 아주 이상적인 매진으로 보이는데요. 특히나 대여르는 배수의 진으로 모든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 만큼 내구와 스피드가 오른 점은 상당한 호재입니다. 다만 포켓몬 특성상 배수의 진 의존도가 너무 높고 그것에 대비한 천진몬에게 너무도 무력해지는 만큼 틀깨기 같은 천진 무시 특성이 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유일한 미진화체 메가진화인 플라에테입니다. 기존 연꽃 플라에테도 체급이 꽤 좋은 편이지만 매진을 하면 높은 특공과 특방을 자랑하게 되는데요. 전용기 파멸의 빛은 물론 문포스 또한 준수한 화력을 갖게 되어 특수 페어리몬 중에서는 준수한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 정도로 해줘도 이 새끼 하나를 못 이겨 먹는다는 건데 챔피언스에서 아주 개떡 너프를 먹여야 된다고 생각하면 개추. 일단 나부터. 드디어 10년 이상의 굴욕을 이겨내고 6세대 전설몬 중 유일하게 매진을 받은 지가르데입니다. 그 파격성만큼이나 종족값 분배도 파격적인데 체력 종족값과 똑같은 216의 압도적인 특수공격이 눈에 들어오죠. 이 수치는 원래 1위였던 메가뮤츠 Y의 종족값을 넘어서며 따라서 특수 화력 하나만큼은 진짜 제대로 나올 예정입니다. 다만 그렇다 쳐도 현재 메가지가르데의 성능은 좋지 못한데 이유는 이 압도적인 송곳 종족값을 유지하기 위해 희생해야 했던 부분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우선 퍼펙트 폼에서만 매진이 가능하기에 총 체력은 50% 너프라 생각하면 되고, 원래 용충 물리형으로 쓰던 원종에서 갑자기 특수형으로 유턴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효율성도 문제 중 하나죠. 거기다 내구도 크게 깎이기 때문에 내가 끝내지 못하면 상대가 나를 끝장내는 극단적인 죽창 싸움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까지 겹치며 현재 메가지가르데의 위상은 조금 애매한 편입니다. 물론 아직 특성이 공개되지 않았고 전용기 니힐레이저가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만큼 차후의 상황을 더 지켜봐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ZA에 등장한 모든 메가진화, 새로운 매진들의 성능에 대한 중간 평가를 내려봤는데요. 결국 종족값 버프의 경우는 소소한 정도고 진짜 성능이 좋아지려면 아무래도 특성 쪽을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기에 여러모로 반쪽짜리 평가가 되어버린 것 같네요. 나중에 공개된 DLC 매진들도 종족값이 나오면 함께 다뤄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포켓몬 하나의 종족값을 보여드릴 텐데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구는 좋지만 공격이 125라 너무 낮은 편이고 스피드도 지금은 빠른 편이라 보기 힘들죠. 아마 이 포켓몬은 실전에서 거의 보이지 않았던 그저 그런 애매한 포켓몬이었을 가능성이 높... 어?